오늘은 영적 실패가 아닌 영적 성공의 자리로 변질을 조심하라 라는 제목을 갖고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이사나 뭐 사정이 생겨서 교회를 떠나는 분들이 생깁니다. 이렇게 교회를 떠났다가 어느 순간이 되면 간혹 가다가 그분들을 만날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분들과 이야기를 하다 보면 옮겨서 교회를 열심히 다니는 분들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교회를 다니지 않는 있는 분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 두 사람의 차이는 무엇일까 고민한 적이 있습니다. 분명 두 분 다 교회에 다닐 때에 하나님을 경험했고 또 열심히 사역을 하던 분들이었습니다. 근데 한 분은 떠나서 교회를 떠나고 어떤 분들은 교회를 열심히 다니는 것일까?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그 본문에 나오는 롯의 모습이 우리에게 도움이 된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롯은 아브라함의 조카입니다. 아브라함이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날 때에 이 아브라함을 따라서 롯도 함께 나아가게 되지요. 바로 하나님이 명하신 곳으로 그도 함께 했다는 겁니다. 물론 조카가 삼촌을 너무나 좋아해서 따라간 것도 있지만 삼촌의 믿음에 동의가 된 것이죠. 그래서 아브라함이 그 가는 믿음의 길을 함께 가고 싶은 겁니다. 바로 롯도 영적인 사람이었음을 우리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그런데 롯은 아브라함과 함께 있을 때에는 괜찮았습니다. 그런데 그의 인생의 후반에 가면 아브라함과 떨어진 다음에 그 영적인 것들이 다 무너지고 있음을 발견하게 되지요. 맨 마지막에는 그 굴에 갇혀서 자기 딸을 통해 아들을 낳는 정말 수치스러운 삶으로 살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럼 왜 롯은 이렇게 변화한 것일까? 결론부터 이야기해드리면 사람은 큰 것에서 무너지는 것이 아닌 작은 변질에서부터 무너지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 변질시킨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 나누고, 그것을 통해 우리가 무엇에 변질될 수 있는지, 혹시 우리가 그것이 우리에게 찾아온다면 우리의 신앙을 잘 지킬 수 있는 영적인 실패가 아닌 영적인 성공의 자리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러면 사람은 어떻게 변질되는가? 첫 번째는 변질은 작은 타협하는 마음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겁니다. 변질은 작은 타협하는 마음에서 시작이 된다. 오늘 본문 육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 저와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 땅이 그들을 동거하기에 넉넉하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들의 소유가 많아서 동거할 수 없음이니라.
그러므로 아브라함의 가축의 목자와 롯의 가축의 목자가 서로 다투고 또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도 그 땅에 거주하였는지라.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라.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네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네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아멘. 저는 말씀을 쭉 읽으면서 이 아브라함 참 좋은 사람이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조카와 헤어지는데 조카가 이리로 가면 본인은 저리로 가고 조카가 저리로 가면 본인은 이리로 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세상의 일반적인 상식과는 좀 다릅니다. 대부분 높은 사람이 정하면 낮은 사람이 다른 곳에 가는 게 이치인데 지금 아브라함은 그 선택권을 조카 롯에게 주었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선택권이 주어졌을 때의 롯의 반응이 좀 재밌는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 십 절 말씀에 보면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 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과 같고 애굽 땅과 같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롯과 아브라함은 양을 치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롯이 보았던 그 땅을 수도 없이 왔다 갔다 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 왔다 갔다 한 여러 땅 중에 그 롯의 시선이 멈춘 것은 요단 동쪽이었다는 거지요. 그런데 이 요단 지역은 결국에는 멸망할 성읍이 있는 고모라와 소돔이 있는 지역이었습니다. 신명기 이십구 장 이십삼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온 땅이 유황불에 타며 소금이 되어 아무것도 뿌리지 못하고 나지도 않으며 아무 풀도 자라지 않아서 주님께서 맹렬한 분노로 멸망시킬 소돔과 고모라와 아드마와 스보임과 같이 된 것을 보며 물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말씀에 나오는 네 개의 성읍이 바로 요단 지역에 있던 성읍입니다. 그럼 왜 요단, 롯은 이 요단 지역을 보게 되었던 것일까? 그가 목동이었기에 그곳에 물이 많고 초목이 많아서 그런 것일까? 그런데 이렇게 보면 롯은 도시에 끌렸던 것 같습니다. 아브라함과 있을 때에는 그 도시 지역이 하나도 눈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멀리서 보니까 좋아 보이는 거죠. 왠지 도시에 가면 재밌어 보입니다. 그곳에 시선이 가면서 그는 그곳에 꽂혔다라는 것이요. 우리가 여기서 기억해야 되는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우리의 시선을 어디에 두는가가 중요하다는 것이죠. 신앙생활을 시작하고 믿음이 성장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믿음이 성장하다가 그 믿음이 다시 내려가는 분들이 있죠. 그런 분들과 이렇게 이야기를 나눌 때 있습니다. 많은 이야기를 하는데 그 중에 몇 가지 중에 두 가지만 말씀을 드리면, 한 가지는 한국에서는 회식할 때에 술 먹으면 안 된답니다. 꼭 술을 먹어야 되는 거죠.
저희 집에서 교회를 저만 다니는데 집안 사람들은 제사를 드리기 때문에 제사에 참석하지 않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저만 교회 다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사회생활도 해야 되기 때문에 안 된다, 못한다 이야기하는 분들이 있죠. 그러면서 신앙이 쭉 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말하는 분들의 그 마음이 보이십니까? 이미 마음으로 타협하고 들어간 겁니다. 우리가 이렇게 해서는 신앙을 지킬 수가 없다는 것이죠. 우리의 첫 시선을 어디에 두어야 하는가? 단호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됩니다. 내가 교회를 다니니 절대 회식에 가서 술을 먹지 않겠다. 내가 신앙생활을 하고 있으니 주일은 어떠한 일이 있어도 예배를 지키겠다. 제사는 귀신께 드리는 거니까 절대 제사 자리에 가서 절하지 않겠다. 여러분, 이러한 마음이 있어도 힘이 든데 그럴 수 없지, 할 수 없지, 나는 못하지, 이런 마음이 있으면 절대 그것을 이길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에는 좀 작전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회식 자리가 있으면 회식 가기 전에 미리 이야기해 놓는 겁니다. 제가 교회를 다녀서 술을 먹지 않습니다. 그래도 술 먹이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겠죠. 그때 사양하는 겁니다. 대부분 술 안 먹는 크리스천들이 회식에 가서 제일 먼저 집으로 돌아갑니다. 그러지 마시고요. 회식에 끝까지 참석하셔서 재밌게 노시고 그 술에 골아 떨어진 사람들 챙겨서 집에 보내시면 됩니다. 시간이 지나면 술을 권하지 않습니다. 분명히 그 과정은 힘들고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과정을 지난 분들이 이야기하는 것이 크리스천들이 결국에 술을 권하고 교회 안 다니는 분들이 제 교회 다닌다고 술 주지 말라고 이야기한다고 합니다. 힘들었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 안 되는 게 아니죠. 우리가 먼저 포기하기 때문에 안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제사 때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제사 때 가서 절 안 한다고 뻗팅기면 화나죠. 미리 통보하는 겁니다. 제가 교회를 다녀서 이런 제사의 부분이 있어서 저는 가서 절할 수가 없습니다. 좀 양해해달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한 번, 두 번 그것이 쌓이다 보면 부모님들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될 겁니다. 미리 이야기하는 전략, 안 된다 하지 말고 아니라 하지 말고 우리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며 우리가 아까 찬양했듯이 하면 된다라는 마음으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우리가 크리스천으로 이 땅 가운데 살아가게 되면 하나님의 소원인 영혼을 구원할 수 있는 자리에 다가가게 됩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영적인 갈급함이 있습니다.
영적인 것을 찾지 않는 사람일지라도 삶에서의 갈급함이 있다라는 것이죠. 뭔가 나하고 다른 사람을 만나게 되면 그것이 우리의 핍박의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핍박의 도구는 결국에 버티고 시간이 지나면 하나님의 말씀을, 영혼을 구원할 수 있는 도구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우리 모두는 성경 말씀에 나오는 그 중요한 말씀 있지 않습니까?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처럼 순결하라. 정말 막무가내가 아닌 지혜롭게 세상에 굴복하지 않고 말씀으로 당당하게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을 지켜 나아가시는 영적인 실패의 자리가 아닌 영적인 성공의 자리로 나아가 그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두 번째 변질은 어디에서 일어나는가? 영적인 끈을 놓을 때에 일어납니다. 영적인 끈을 놓았을 때에 우리의 삶에 영적인 변질이 나타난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 십일 절부터 십이 절 말씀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롯은 요단의 온 들판을 가지기로 하고 동쪽으로 떠났다. 이렇게 해서 두 사람은 따로 떨어져서 살게 되었다. 아브람은 가나안 땅에서 살고 롯은 평지의 여러 성읍을 돌아다니면서 살다가 소돔 가까이에 이르러서 자리를 잡았다. 아멘.
아멘. 아브라함과 롯이 떨어져 사는 것은 그들의 재산과 사람들이 늘어났기 때문에 너무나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떨어지면서 한 가지 더 떨어진 것이 있습니다. 바로 영적인 끈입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성경을 쭉 읽어보면 롯이 아브라함과 관계를 계속해서 맺고 있다는 말씀이 없습니다. 완전히 끊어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롯이 아브라함과 제단에서 제사를 드렸는데 롯이 아브라함과 떨어지며 다른 지역에 이주할 때에 제단을 쌓았다라는 기록이 없습니다. 바로 하나님께 예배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만약 아브라함과 롯이 영적인 끈이 끊어지지 아니었다면 서로 다른 곳에 갈 때마다 제단을 쌓았을 것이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삶을 살았을 겁니다. 그런데 그 끈이 딱 끊어지니까 영적인 단절이 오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도 비슷한 것 같습니다. 우리도 뭔가 영적으로 나를 이끌어주던 분들과 영적인 끈이 끊어지게 되면 그분과의 단절이 우리의 삶의 문제를 만들게 됩니다. 또한 영적인 끈으로 묶여 있었던 교회 공동체를 떠나게 될 때에 또한 큰 문제들이 발생하는 것들을 발견하게 되지요.
그래서 영적으로 함께 나누는 지체와 멘토가 있다면 그분과의 관계를 이어가기 위해 노력하시길 바랍니다. 영적인 끈으로 묶인 공동체가 있다면 그 공동체에 함께하기 위해서, 또한 그 끈이 끊어지지 않기 위해서 노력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저도 멘토 목사님이 있습니다. 간혹 찾아가기도 하고 전화를 하기도 합니다. 근데 가끔 보면 아내가 볼 때 좀 과할 때가 있나 봅니다. 그럴 때 저를 이렇게 째려봅니다. 그러면 이렇게 시선을 피하고 또 목사님을 좀 찾아갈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그 목사님을 찾아갈 때에 좀 귀찮을 때도 있고 분명히 무슨 말을 할 줄 알기 때문에 가기 싫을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끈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까지 목회를 하며 버틸 수 있었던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간혹 신앙의 위기를 겪는 분들이 저를 찾아와 협박할 때가 있습니다. 교회를 떠나겠다고. 참 그 말을 들을 때마다 안타깝습니다. 말을 해줘도 안 듣고요. 대부분 저에게 와서 그런 얘기를 한다는 것은 정한 겁니다. 교회도 좀 알아본 겁니다. 떠나겠다는 거지요. 때로는 말이 안 통하기 때문에 그분이 다른 교회를 찾아가기 전까지 얘기를 나누면서 어떻게 되고 있는지, 혹시 이단에 가면 안 되니까 그런 것을 신경 쓰면서 갑니다. 때로는 그냥 교회를 떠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연락을 주변 분들에게 취해서 어떻게 지내는지, 교회는 나가는지 확인을 합니다. 그런데 결국 힘들고 지칠지라도 붙어 있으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다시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냥 떠나면 기회가 없어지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말씀에 보면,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내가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붙어 있어야 됩니다. 붙어 있어야 열매를 맺을 수 있고 붙어 있어야 하나님을 다시 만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에 우리 모두는 삶의 영적인 끈이 완전히 단절시킨 문제가 발생할 때에 영적인 끈은 어떻게 해서든지 붙잡으시고요. 그래서 신앙의 자리를 늘 지킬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변질은 우리의 삶에 이렇게 일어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 변질이 찾아왔을 때에 우리의 삶에 어떻게 진행이 되는가? 그것도 두 가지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 변질은요, 한 걸음 한 걸음 서서히 진행되게 된다는 겁니다. 한 번에 다 변하는 것이 아닌 서서히 진행된다는 것이죠.
다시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을 보면요, 롯은 요단의 온 들판을 가지기로 하고 동쪽으로 떠났습니다. 이렇게 해서 두 사람은 따로 떨어지어 살게 되었다. 십이 절에 보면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살았고 롯은 평지에 여러 성읍을 돌아다닙니다. 그러다가 소돔 가까이 이르러서 자리를 잡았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씀해 보면 롯이 단번에 소돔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 주변을 좀 돌아다녀요. 그러면서 도시의 맛을 보기 시작합니다. 마지막 말씀에 보면 소돔 근처에 머물렀다라고 이야기하지요. 그러고 나서 창세기 십사 장 십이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조카 롯도 소돔에 살고 있었다. 그들은 롯이 사로잡아 갖고 그의 재산도 빼앗아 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롯은요, 처음에 그 주변을 돕니다. 소돔 가까이 삽니다. 그리고 소돔에 살게 되죠. 말씀을 읽었듯이 롯의 재산을 빼앗겼다라고 하는 것은 소돔 안에 롯의 재산이 있는 겁니다. 그는 목동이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양이 있었지만 그 모든 것 처분하였고 소돔에 완전히 정착하며 살아가고 있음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렇게 살다가 창세기 십구 장 일 절 말씀에 보면 롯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저녁 때에 두 천사가 소돔에 이르니 마침 롯이 소돔의 성문에 앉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들을 보고 일어나 영접하고 땅에 엎드려 절했다라고 이야기하죠. 롯이 소돔 성문에 앉아 있습니다. 그 당시에 성문에 앉은 사람들은 그 도시의 유력자, 지도자들이 그 성, 성문 안쪽에 앉아 있습니다. 바로 그 얘기는 롯이 소돔의 지도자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롯은 한 걸음 한 걸음 소돔 안으로 들어갑니다. 서서히 변화된 것이죠. 여러분, 한 번에 무너지는 사람들 많지 않습니다. 위협을 못 느끼게 서서히 천천히 들어가다 보면 하나님과 완전히 떨어지게 되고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완전히 멀어진 사람이 된다라는 겁니다. 아마 롯이 처음에 소돔에 바로 들어가지 않은 것은 소돔 안에 있었던 악을 본 것 같습니다. 그들이 죄를 짓고 있는 것을, 하나님과 멀게 있었음을 롯이 알았다는 겁니다. 그런데 롯이 하나님과의 영적인 끈이 끊어지면서 하나님께 예배하지 않으면서 그 악한 것들이 보이지 않기 시작을 합니다. 보이지 않는 것뿐만이 아니라 악이 끌리게 됩니다. 악의 자리가 즐겁고 기쁨의 장소처럼 보이게 됩니다. 이런 롯과 아브라함의 삶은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창세기 십삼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말씀에 보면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거주하였고 롯은 그 지역의 도시를 머무르며 그 장막을 옮겨 소돔까지 이르렀다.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롯은 악의 자리로 갑니다. 그런데 십팔 절 말씀에 보면 아브라함은 이렇게 살아갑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아멘.
아멘. 아브라함이 가서 제일 먼저 한 것이 제단을 쌓습니다. 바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림으로 그 삶의 시작을 했다는 것이죠. 롯과 아브라함의 삶의 큰, 가장 큰 대비는 예배의 자리입니다. 예배를 한 사람은 드렸고 한 사람은 예배를 드리지 아니하였습니다. 예배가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가 드리는 지금 예배가 우리의 삶에 너무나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간혹 가다가 저에게 이런 얘기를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목사님, 오늘 주일인데 가족 모임이 있어서 예배에 참석할 수가 없습니다. 목사님, 오늘 직장에 무슨 일이 있어서 예배에 참석할 수가 없습니다. 목사님, 땡땡땡 하면서 저한테 연락을 취합니다. 저는 저에게 묻는 것이 아니라 정해서 오신 분들에게는 얘기를 안 합니다. 그래서 뭐 그렇게 이야기하시면 네, 알겠습니다 하고요. 시간이 지난 다음에 이렇게 만날 기회가 있으면 얘기합니다. 그럴 땐 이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예배를 드리는 자와 예배를 드리지 않는 자, 결국 마지막에 가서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내가 하나님을 모르겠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구원의 확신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예배의 자리에 참석해서 있으면 결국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 주신다는 겁니다. 혹시 우리 주위에 정말 예배의 확신이 없지만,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았지만 예배에 온 자가 있으면 잘하셨습니다. 정말 괜찮습니다. 이 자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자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점점 우리가 예배를 드리지 않고 그렇게 예배를 회피하다 보면 우리는 악에 끌리게 됩니다. 나도 모르게 악의 편에 서게 됩니다. 악의 발을 들여놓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렇게 우리의 우선순위가 예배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저희 교회 같은 경우에 주일에 일곱 시 반부터 일 부, 이 부, 삼 부, 사 부 예배 있습니다. 저희 교회만 있습니까? 오전에 안 되고 오후에 안 되면 저녁 예배 드리는 교회 가셔서 예배 드리시면 되죠. 어디 먼 곳으로 가십니까? 그곳에 백 퍼센트 교회 있습니다. 그곳에 예배 드리시면 되고요. 혹시 교회가 없다, 요즘에 인터넷 안 되는 데가 어디 있습니까? 실시간으로 예배를 드리시면 됩니다.
예배는 놓치고 회피하는 것이 아닌 당연히 우리가 해야 하는 겁니다. 그 예배를 좀 소중하게 여기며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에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아멘.
아멘. 여러분, 예배를 드리지 아니하면 어리석은 자, 결국 변하여 악을 행하게 됩니다. 우리 모두는 예배의 중요성을 알고 예배의 자리를 늘 사모하고 지킴으로 인해 영적인 실패의 자리가 아닌 영적인 성공의 자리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가 세상과 타협하고 변질되고 영적인 끈을 놓고 한 걸음 한 걸음 죄의 길로 나아갈 때에 우리는 변질을 넘어서요, 사회에 동화되는 사람이 되게 됩니다. 사회에 동화되는 것을 우리는 늘 조심해야 되죠. 롯을 보면 아브라함과 헤어진 그 이후의 삶은 완전히 세상과 동화된 삶이었습니다. 예전에는 영향을 주는 사람이었다면 이제는 영향을 받는 사람이죠. 아브라함을 떠나서 정말 영향력을 미쳐야 되는데 그렇게 살아가지 못하고 세상에 동화되어 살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를 들면 창세기 십구 장의 소돔성에 천사들이 찾아옵니다. 롯에게 그곳을 떠나라, 이곳은 망한다라는 것을 이야기해 주죠. 롯이 그의 사위들을 불러서 이야기합니다. 망하니 떠나자. 그 얘기를 들은 사위들은 콧방귀도 안 낍니다. 바로 영향력이 없다는 겁니다. 롯의 가족만 딸들과 아내와 소돔성을 떠납니다. 천사가 이야기한 것이 절대 소돔을 뒤돌아보지 말라. 뭐 가족들에게 전했겠죠. 떠나서 올라가는데 아내가 어떻게 합니까? 뒤돌아봅니다. 왜 뒤돌아봤을까? 소돔성에 뭔가 아쉬운 겁니다. 떠나기가 싫은 거죠. 누리었던 것들을 계속 누리고 싶은데 못 누린다는 마음에 돌아본 것이 아닐까. 결국 어떻게 됩니까? 죽습니다. 그의 딸들은 어떠합니까? 굴 속에 숨어 있을 때에 아버지에게 술을 먹여서 아버지의 아들을 낳게 됩니다. 이게 정상적인 딸의 생각입니까? 아마 세상에 동화되었던 소돔의 문화가 아니었을까 생각을 합니다. 완전히 동화가 되니 그들의 삶이 변화하게 된 것이죠. 이런 롯을 보면서 저는 안타까운 마음이 들더라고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소돔을 멸망시키기 전에 하나님과 대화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의인 오십 명에서 시작해서 의인 열 명까지 내려갑니다. 아마 아브라함은 열 명 정도는 있겠지라는 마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소돔성에 누가 있습니까? 여러분, 롯이 있었습니다.
롯이 그곳에 가서 의인 열 명을 만들었어야죠. 그런데 열 명을 만들지도 못하고요, 본인도 의인으로 살아가지 못합니다. 그러면 이러한 말씀을 들을 때 이런 생각을 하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도 목사님, 롯 세상에 동화되어서 거기서 쾌락도 맛보고 기쁘고 즐겁고 행복하게 살진 않았겠습니까? 과연 그럴까요? 그 부분에 대해서 베드로후서 이 장 칠 절과 팔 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무법한 자들의 방탕한 행동 때문에 괴로움을 겪던 의로운 사람 롯은 구하여 내셨습니다. 그 의인은 그들 가운데서 살면서 보고 듣는 그들의 불의한 행실 때문에 날마다 그의 의로운 영혼에 고통을 느끼고 있었던 것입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의 포인트는 롯이 의롭다가 아닙니다. 그 성에 살면서 영혼은 피폐해졌고요, 거기에 동화되며 살아가는 것이 고난, 고통스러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겉으로 볼 때 쾌락을 추구하는 것은 행복해 보입니다. 그런데 그 행복, 잠시 행복이죠. 영적으로 엄청난 고통을 당하며 결국 영이 죽게 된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롯은 그 고통을 겪으면서도 거기서 빠져나오지를 못합니다. 왜냐하면 거기에 물들어 있으니까요. 거기에 동화되었으니까요. 롯은 점점점 그것을 못 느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그의 인생이 이렇게 변화하게 되죠. 롯의 인생 처음부터 이러지 않았습니다. 롯도 아브라함과 같이 하나님의 목적이 있었습니다. 그 목적을 향해 나아갈 때에는 정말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기쁨 가운데 살아가게 되지만 그가 그 모든 것을 버리고 떠났습니다. 그때부터 문제가 생겨난 것이죠. 그런데 우리도 예외는 아닌 것 같습니다. 우리의 목표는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의 소원을 위해서 살아가야 되는 것인데 어느 순간부터 이것들을 우리가 잊게 됩니다. 그것이 사라지게 되면 결국 우리도 롯과 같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는 살아가면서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어떤 사람을 만나든지 우리의 사명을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곳에서도 끊임없이 하나님의 사명을 발견하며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이렇게 고백합니다. 빌립보서 삼 장 십삼 절과 십사 절 함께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아멘. 여러분, 그 전까지의 것들 하나님께 다 맡기시고 잊어버리시면 됩니다. 우리가 바라보아야 될 것은 지금 이 순간 이 예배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죠.
사도 바울의 고백이 바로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결국 부름의 상을 위하여 오늘 하루도 달려가기를 원합니다. 이번 주 한 주간도 하나님의 사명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느끼고 하나님을 경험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목표가 보이십니까? 혹시 그 목표가 흐려져 있다면 내 자신을 다시 바라보시고 그 목표를 정확하게 정해서 정말 영적인 실패의 자리가 아닌 영적인 성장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